오! 히트!
안녕하세요. Assassin TV의 암살자입니다. 오늘도 집에 안 가고 샛길로 샜어요. 오늘은 꼭 한 마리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을 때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대하세요.
<laughs> 먹었는데 바로 뱉네. 챔질하기 전에. 40도 안 되는 꽁치였어요. 왔어요, 한 명. 꿈틀했어요. 먹어라. 제발 먹어라. 따라와라. 안 먹네.
낚시줄이 쭉 딸려갈 정도로 입질은 했는데 블레이드를 때렸는지 꽁치 같아요. 아쉽네요. 작긴 했어도 입질 한번 받았습니다. 아이고 씨.
아, 역시나 오늘도 꽝입니다. 그래도 오늘 입질 매번 받아가지고 서운하진 않네. 조금 아쉬운 순간이 있긴 했지만 다음에는 꼭 가물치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